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한반도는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이 충돌하는 지역입니다. 이를 기회로 활용할 때 우리는 흥했고, 강대국 사이에 휘둘릴 때 우리는 위기였습니다. 그래서 한반도의 외교는 더 정교해야 합니다. 주권국가로서 제1의 외교 원칙은 바로 국익이어야 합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고 국민들의 안전과 안녕, 그리고 나아가 번영을 도모해야 합니다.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도 그러하기를 바랍니다. 대통령과 외교 당국의 어깨에 큰 짐이 놓여 있습니다. 최근 벌어지는 외교 사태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우려가 매우 큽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19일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 무기 지원 가능성을 공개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우리 국민과 국제사회에 천명했던 살상무기 제공 불가 원칙을 아무 배경 설명도 없이 저버린 것입니다. 대통령의 발언은 한국과 러시아 관계에 격랑을 몰아오고 있습니다. 크렘린궁은 전쟁 개입이라며 강하게 반발했고, 러시아 최고위 인사는 북한에 대한 최신 무기 공급까지 언급했습니다. 만약에 실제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이 이루어진다면 그 파장과 충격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당장 러시아에는 현대자동차, 삼성전자, LG전자, 롯데와 같은 500여 개, 150여 개의 우리 기업이 진출해 있습니다. 현지 자산 규모만도 7조 6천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은 우리 기업들에게 사실상 폐업 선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에 더해서 무기 지원은 북러시아의 군사적 밀착을 자극해서 결과적으로 한반도의 위기를 한층 고조시키고 우리의 안보를 위협할 것입니다. 사실상 한국과 러시아의 관계가 1990년 수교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무엇보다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로서 분쟁 지역에 살상 무기를 제공하는 것은 자가당착이기도 합니다. 전쟁 지역에 살인을 수출하는 국가가 무슨 염치로 국제사회에 우리 한반도의 평화를 요청할 수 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무기 지원 발언의 진위를 국민께 직접 소상히 설명드리고 사과하실 것을 충원드립니다. 그리고 잘못된 발언을 철회하시기 바랍니다. 대통령이 중국의 반발을 부를 것이 뻔한 대만 해협 문제를 직접적으로 거론한 것도 납득하기 어려운 자충수입니다. 윤석열 정권 출범 이후에 한중 관계는 이미 악화일로입니다. 최대 흑자국이었던 중국이 최대 적자국으로 전환됐습니다. 그 반면에 북중 간의 협력은 더욱 확대되는 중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양국 관계가 수교 이후에 최악의 위기를 맞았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만 문제를 직설적으로 정면으로 거론하는 것은 양국 관계 악화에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대만 해협에서의 위기가 곧 한반도의 위기로 대한민국 안보의 위협으로 전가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칫 사드 사태와는 비교도 안 되는 엄청난 피해를 우리 국민과 기업들이 입을 수도 있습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 국익을 위해서 필수적인 중국, 러시아와의 우호 관계를 훼손하면 안 됩니다. 굴욕적인 일본 외교의 복구도 여전히 난망합니다. 한일 정상회담 이후에 일본 해상보안청 순시선이 독도 인근 해역에 무려 8차례나 출몰했다고 합니다. 우리 해양조사선의 정당한 독도 수역 조사 활동도 지속적으로 방해하고 있습니다. 일제의 조선 침탈의 시작점이었던 윤여호 사건을 다시 보는 듯하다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 주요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던 우리 대한민국이 퍼주기 외교로 국익도 자존심도 다 짓밟히고 동네북 신세로 전락했다는 한탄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북방 외교는 보수 정권이 열어놓은 것입니다. 보수 정권 스스로 자신들의 선배들이 닦아놓고 역대 정부가 안정적으로 발전시킨 북방 외교의 기틀을 통째로 무너뜨려서야 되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합니다. 외교에서야 오죽하겠습니까? 진영 대결의 장기말을 자처하면서 나라와 국민을 벼랑으로 모는 우를 더 이상 범해서는 안 됩니다. 거듭되는 외교 안보 참사를 막기 위해서 초당적 범국가적 역량을 하나로 모을 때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외교 당국이 소기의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당의 총력을 기울여 적극 협력하겠습니다. 대통령께서도 오는 한미 정상회담에서 우리 국익을 위한 성숙한 외교전에 나서 주시기를 바라면서 반드시 관철시켜야 할 다음에 6가지 사안들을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반드시 해야 될 3가지입니다. 미국의 도청 파문에 대한 우리의 문제의식을 분명하게 피력하고 사과와 재발 방지 대책에 대한 미국 측 의사를 확인해야 합니다. IRA와 반도체 지원법을 한미 정상회담의 의제로 삼아서 우리 기업이 더 이상 피해보지 않도록 동등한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해결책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떤 형태, 어떤 방식으로든 분쟁 지역에 살상 무기를 지원하지 않겠다는 원칙을 표명하고 또 관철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해서는 안 될 일 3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외교는 소리 없는 전쟁입니다. 유의해야 할 것이 많지만 다음의 사안들은 꼭 염두에 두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에 대한 어떤 방식의 합의도 해서는 안 됩니다. 대만 문제에 대한 한국의 불개입 원칙을 관철하고 공동성명 논의 대상에서 제외해야 합니다. 더 이상의 퍼주기 국익 훼손 외교를 하지 마십시오.
국격 저하, 국익훼손, 국민 불안을 야기하는 대통령발 외교 참사를 우리 국민은 더 이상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 국익을 위협하는 모든 말과 행위를 막아내는 방파제가 되겠습니다. 분쟁 지역에 무기를 지원하는 문제에 대해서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 동의를 받도록 관련법의 제정 개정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윤석열 정권이 이제 곧 출범 1주년을 맞습니다. 축하보다는 보원을 앞세울 수밖에 없는 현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외교 안보의 실책은 돌이킬 수 없는 국가적 재앙을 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외교 안보에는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정부가 국민과 나라를 위해 바른 길을 걷는다면 민주당은 전폭적으로 대통령과 정부에 협조할 것입니다. 대통령과 외교당국은 부디 5천만 국민의 생사를 짊어지고 있다는 책임감을 가지고 국익에 기초한 유능한 실용 외교에 전념해 주십시오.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는 데서 신중에 신중에 신중을 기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질의응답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된 기자분께서는 먼저 소속과 이름을 밝혀주시고 앞서 공지해드린 대로 오늘 기자회견 내용과 관련된 질문으로 국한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그러면 질의응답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 뉴시스 신재현인데요. 지금 러시아 반응 보면은 약간 최후 통첩으로까지 해석될 수 있어 보이는데, 대표님이나 당이 받아들이는 수위는 어떤지 궁금합니다.
러시아에 대해서 사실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얘기를 외신을 통해서 대통령이 언급하는 바람에 평지풍파를 일으킨 상황이 됐습니다. 물론 군수지원 문제에 대해서는 미국의 요청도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참으로 판단하기 어렵겠습니다만, 외교라고 하는 것은 제가 알기로도 전략적인 자율성도 중요하고 필요할 경우에는 모호성도 유지해야 하고 행동과 표현의 순서가 바뀌기도 해야 하고 행동과 표현이 다를 수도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군수 지원 문제에 대해서 직설적인 언급을 공개적으로 하는 바람에 러시아로서도 공개 대응을 하지 않는 상황이 초래된 것입니다. 러시아가 지금 북한에 첨단 무기를 제공하는 상황을 상상해봐라, 이런 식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공개적 경고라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부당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어떤 경우에도 전쟁보다는 평화가 낫습니다. 이 한반도의 안보 그리고 한반도 평화에 러시아의 입장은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외교는 가장 어려운 국정과제라고 합니다. 지금이라도 갈등이 격화되고 대립이 심화되는 방향으로 갈 것이 아니라 갈등과 대립을 축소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신속하게 전환해야 합니다. 북한에 대한 강대강 정책식으로 다른 국가들과도 강대강의 전략을 취하게 되면 우호 우방 국가로 발전하기보다는 적대 적성 국가로 전환될 가능성이 점점 커지게 됩니다. 정부의 신중한 판단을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네, 다음 분 신청해 주십시오.
한국경제 전봉진입니다. 과거 이제 일본 해양수 방류 때는 저희 당 특위 차원에서 의원단을 파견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뭐 민주당이 의원을 파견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통로를 통해서 중국이나 러시아 측과 접촉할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직까지는 그와 같은 방식의 대응은 논의한 바가 없습니다. 일단 윤석열 대통령의 방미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 경과를 지켜보고 아마 거기에도 대중국 문제, 특히 대만 해협 문제나 또 우크라이나 관련된 대응 문제들이 논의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 과정을 저희도 지켜보되 저는 대중국 정책 또 대러시아 정책이 대북 정책, 특히 대한민국 안보 정책에 아주 치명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측면에서 경제적 이해관계를 넘어서서 군사 안보적 측면에서 매우 중요성이 크다고 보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당이 매우 깊이 관심을 가지고 이 한반도를 둘러싼 동북아시아의 안보 환경이 악화되도록 하지 말아야 된다는 점에 또 개선되는 방향으로 전환되도록 해야 된다는 점에 주안점을 두고 계속 노력할 생각입니다. 물론 어떤 방식의 대응이 야당의 입장에서 가능하냐라고 생각하면 매우 제한적인 것은 분명합니다만 한반도 주변 4강 외교 문제는 한반도의 미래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안이기 때문에 저희도 신중하게 또 효과적인 방안이 무엇인지를 국익의 관점에서 국민의 눈높이에서 판단하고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네, 질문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TV조선 정민진 기자입니다. 아까 대표님이 이제 민주당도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에 대해서 깊이 관심을 가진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국민의힘은 당대표가 우크라이나를 방문했는데 민주당은 이때까지 우크라이나 전쟁 자체에 대해서 입장 표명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여쭤보는데, 민주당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러시아의 영토 침략 전쟁이라는 것에 대해서 공감을 하시는지, 그리고 지금 G7 외무장관회의에서 우크라이나를 강력하게 지지하고 러시아는 아무런 조건 없이 철수할 것을 요구했는데 이 같은 방안에 대해서도 공감하시는지가 좀 궁금하고요. 또 질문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아까 대표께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 군수지원 발언을 철회하라고 하셨는데 오늘 오전 대변인은 러시아에 공식 해명을 해야 된다고 주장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크라이나의 무기 지원 가능성을 밝힌 서방 국가 어느 곳에서도 이 러시아의 협박에 굴한 곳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대표께서는 이 발언을 철회하고 러시아의 공식 해명까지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가 궁금합니다.
우크라 러시아 간 전쟁에 대해서 우리 민주당의 입장은 분명합니다. 침략 전쟁으로 부당하다. 철군하는 게 맞다. 이런 입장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부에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침공에 대해 국제 경제 제재에도 동참하지 않았습니까? 그 점은 더 이상 이제 논란할 필요가 없고, 지금 현재 제가 말씀을 듣기로는 비군사적 부분에 대한 지원도 이미 하고 있다는, 공격 무기가 아닌 방탄복 이런 지원을 해주고 있는 상태여서 저는 그 점에 대해서 우리가 반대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정부가 이미 시작을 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표현과 이 표현이 주고 오가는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세부적 언급을 하는 것은 그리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것은 네네, 특별히 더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우리 민주당에서 입장을 낸 적이 없다라고 하는데 그건 사실과 다릅니다. 우리 당 대표께서 대통령 후보 시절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했을 때 긴급 상점검회의를 열고 러시아를 규탄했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인도적 지원 그런 것까지는 해야 되는 견해를 냈습니다. 그리고 또 민주당 국방위 차원에서도 끊임없이 모니터링하면서 우크라이나의 비군사 무기인 전투복이라든가 식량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을 계속해 왔었고요. 또 민주당 차원에서도 사실 나토 국회의원들 이런 데도 방문을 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무기를 제외한 그런 것들에서는 동의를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차원의 입장 정리를 낸 바가 없는 건 사실이 아니고 그런 것들을 쭉 해왔음을 말씀드립니다.
네.
조금만, 예.
아까 제가 두 번째 질문, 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 가지고 입장 나간 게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은 명분 없는 전쟁이므로 즉시 중단해야 한다. 이렇게 나간 내용이 있습니다.
네, 우리 TV조선 기자께서 잘 오래 필요 많으셔서 그럴 가능성도 있으니까 이해하십시오. 네, 네. 그리고 아까 두 번째 질문은 제가 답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답을 드리긴 적절하지 않은 것 같다.
그러면 아까 당 대변인을 통해서 러시아에 공식 해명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러시아의 공식 해명을 해? 그게 뭔 말이에요?
해명이라는 게 어떤 걸 말씀하시죠?
아까 그 최고위원회 댓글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누가 누구한테 해명을 한다는 얘기인가요?
강선우 대변인이 이제 러시아에 공식 해명해야 된다라는 것도 논의가 있었다, 최고위원회 회의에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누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는데?
예, 그 부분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라고 말을 했다고요?
예.
좀, 근데 뭐라고 말을 했다고? 저 말을 자체를 이해를 못하겠는데?
제가 다시 좀 질문을 드리면 오늘 이제 최고위원회의 끝나고 이제 강선우 대변인이 백브리핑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발언을 철회를 하고 그래서 러시아에 공식 해명을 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당대표도 공감을 하시는지를 여쭤보는 거고요.
그건 저희가 확인을 좀 해볼게요. 그거는 저희는 대통령의 발언이 바람직하지 않다. 뭐 거기까지지. 그건 러시아에 대한 발언이라고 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지금 현재 말씀하신 것처럼 당에서 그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 대한 규정이 이미 있었고 현재 공식적으로 나간 바는 우리 대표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내용과 수석 대변인 성명 정도가 공식적인 언급으로 보여집니다.
네, 거기까지 하시죠.
아까 설명한 부분에 대한 부분은 정확하게 워딩을 확인하셔서 다시 개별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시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다음 질문하실 분 손 들어 주십시오. 네.
아까 아니 그 미일에 대한 정부 외교 말하면서 이제 국내 여론을 지렛대로 삼아야 한다는 말이 민주당에서 나온 적이 있는데
다시 한 번만 좀 마이크 좀 대고 말씀하실래요?
마이크를 좀 써주십시오.
그 미일에 대한 정부 외교 말하면서 국내 여론을 지렛대로 삼아야 한다는 말씀이 민주당에서 나온 적이 있는데요. 최근 그 중러의 우리에 대한 대립각이 조명되는 거를 오히려 우리가 벼랑 끝 전술로 활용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혹시 여기에 대한 대표님과 민주당의 생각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너무 고도의 외교적 전략에 관한 질문이라 말씀을 드리기가 쉽지는 않은 질문, 말씀이네요. 어떠한 주제, 의제에 대한 예를 들면 정부 당국의 의사결정이 매우 어려울 때 국민 여론이 그 의사결정에 매우 큰 지렛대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국내 여론을 잘 활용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 사실 그 문제를 넘어서서 민주국가에서 국민들의 의지라고 하는 것이 가장 존중받아야 됩니다. 당연히 외국으로부터 또 다른 바깥으로부터의 부당한 또는 과도한 요구가 있을 때 그걸 견뎌내는 힘은 실제로는 국력에서 나오는 것이고 더해서는 우리 국민들의 의지가 매우 큰 지렛대가 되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정확한 정보를 공개하고 또 국민 여론을 존중하는 태도가 사실은 대외 정책 결정이나 또 대외 협상에서 매우 큰 무기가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게 중요하죠. 네.
네. 추가로 더 질문 있으신 분들 손 들어주십시오. 예.
아, 네, 대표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 그 윤석열 대통령님은 이제 여러 가지 전제 조건을 다시지 않았으니까, 뭐, 민간인이 대규모 공격을 받을 때라든지 이렇게 조건 하에서 지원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신 건데, 이런 조건에 충족됐다고 보시는 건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김병주 간사님께도 질문 드리는데, 어제 그 기자회견에서 그 포탄 우회 지원 관련해가지고 국방위 소집해서 현안 질의하는 방안 검토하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좀 어떻게 진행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은 대표의 기자회견이니 두 번째 질문은 안 하는 걸로 하시고, 안 받은 걸로 하고요. 네. 그렇게 하십시오. 네. 나중에 기회가 되면 따로 네, 하시고. 첫 번째 질문에 대한 제가 제 의견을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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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면 어떻게 하겠다. 사실 그런 얘기는 외교에서 불필요한 것이죠. 가정해서 언급할 필요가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가정은 두 번째 본론을 말하기 위한 전제인 것이죠. 그런 걸 굳이 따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너에 대해서 이렇게 하고 싶다라는 말을 할 때 그냥 하면 이상하니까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한다면 이라고 붙이는 거겠지. 그렇게까지 해서 말할 필요가 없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런 일은 벌어지지도 아직 않았으니 그게 실제로 벌어질 경우에 하면 되는 것이죠. 그게 우리 국내 문제도 아니고 외국에서 벌어지는 남의 나라 일이니까요. 물론 인권의 침해나 이런 데에서 관심을 가지는 건 당연합니다만 과연 그렇게까지 가정에서 얘기할 만한 상황이었는가라는 점에 대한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교적 언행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생각도 판단도 행동도 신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한 분만 더 질문을 받고 기자회견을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분이 없는 것 같은데.
예. 예.
네, 그만하시죠. 네, 네. 네.
예, 뭐 추가로 없으시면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